환자가 이제 얼굴이 광대뼈가 툭 튀어나왔어요. 억세요. 우락부락해요. 그 젊을 때부터 그게 억센 얼굴이었어요. 근데 나이가 들었어요. 그래서 우락부락한 얼굴에 그늘이 조금 더 져서 주름이 좀 더 쳐져서 늙어 보이긴 합니다. 한 10년 전에 비해서 더 늙어 보여요. 그러면 그 환자를 안면거상을 하러 오면 안면거상을 해서 피부를 완전히 다 잡아당겨 놓으면 예뻐질까요? 10년 전에 그 우락부락한 얼굴로 돌아가는 게 최선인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 환자는 예뻐질 거로 생각을 하고 그거보다는 더 예뻐질 줄 알았는데 오히려 10년 전의 얼굴보다도 더 못해요. 왜냐하면 잡아당기면은 지방이나 이런 것들이 안 그래도 볼륨이 빠진 상태에서 늙으면서 빠졌기 때문에 잡아당겨놔 봐야 광대 밑에 패임이나 이런 건 더 심할 거 아닙니까? 10년 전보다. 그러면은 아무리 기껏 수술해서 이뻐져 봐야 10년 전보다도 더 안 이뻐지는 거잖아요. 그럴 경우에 의사는 안면 윤곽 수술에 대한 지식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이쁘지 않은 것이 나이가 들어서 늙어서도 이쁘지 않지만 이 광대뼈 때문에 억세 보이는 것 때문에 이쁘지 않은 거다. 이건 피부만 잡아당기고 스마스만 잡아당겨 갖고는 예뻐지기는 어렵다. 안면골 윤곽 수술, 광대뼈를 조금 밀어 넣으면서 당기면은 얼굴 선도 고와지고 예뻐지고 주름도 없어지고 젊어지고 전혀 다른 얼굴로 바뀔 수 있다. 이렇게 권해야 됩니다. 권할 수 있어야 되는데 안면 거상만 할 줄 아는 의사가 안면 윤곽을 못한다 해봐요. 그러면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차마 권하지를 못하는 거죠. 자기 능력 밖에 있는 거니까. 그래서 안면 거상만 했다. 그러면 그거는 안면 윤곽도 할 줄 알고 이런 의사 입장에서 보면 그건 일종의 입니다. 더 좋은 방법이 있는데도 권하지를 못한 거잖아요. 그것도 일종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의사는 어쨌든 여러 가지 좋은 방법들을 다 가지고 많이 가지고 있으면 있을수록 좋은 겁니다.